일과 가정, 둘 사이의 균형을 유지하는 조화로운 삶, 과연 가능할까요? 최근 기업과 근로자들 사이에는 효율적으로 일하면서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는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시하는 인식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삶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는 장시간 근로가 줄어들고 시간 선택제 일자리 활성화로 일자리 나눔과 여성 고용 확대가 동시에 해결되는 일하는 방식과 문화의 개선이 확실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일하는 방식과 문화의 개선은 직무 몰입도를 높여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일과 여가, 일과 가정의 균형 잡힌 삶을 통해 기업과 근로자 모두가 행복할 수 있게 만들어주지요. 일하는 방식과 문화의 개선을 위해서는 몇 가지 적극적인 실천이 필요해요. 비효율적인 업무 체계를 재설계해서 불필요한 야근을 줄이고 잦은 회식 등 비뚤어진 술 문화를 개선하여 근로자들이 일찍 가정으로 돌아가 엄마 아빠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임신, 출산, 육아로 이어지는 가족 유지를 위한 필수적인 일들이 잘 지켜질 수 있도록 탄력근무제, 출산, 육아 휴직 제도를 강화하고 직장 보육시설, 산모휴게실을 설치해 육아 근로자를 적극 지원하며 신체, 심리 건강을 위한 스트레스 관리 및 퇴근 후 여가활동 지원, 건강한 가정문화 만들기 활동 컨설팅, 그리고 안식년 제도의 활용을 통해 여가와 건강을 챙기면서 전 생애 동안 개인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도록 돕고 경력 상담 및 생애관리와 학업을 위한 휴직, 학습 조직 지원도 이루어져야 진정한 일하는 방식의 개선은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처럼 근로자와 기업이 함께 협력하여 일하는 방식 개선을 위한 새로운 조직 문화와 인사제도가 기업에 뿌리내리고 가정에서는 엄마와 아빠, 자녀가 행복한 저녁을 함께하게 된다면 우리 모두는 일과 가정 둘 다 지킬 수 있는 균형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미래가 아닐까요?